야권으로부터 사퇴 압박을 받는 이상민 장관이 정부의 재난안전대책을 수립하는 조직의 단장으로 임명됐습니다.
국가재난안전 시스템의 패러다임을 바꿔가겠습니다. 신종, 대형, 복합 재난 대응 역량 강화 방안 등을 담은 종합대책을 올해 말까지 수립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국민들이 끊임없이 이상민 장관을 향해서 사퇴를 요구하고 있는데 왜 그런 것 같습니까?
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걸 여태까지 생각도 안 해보셨어요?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법적인 책임을 어떻게든 회피하고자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국무위원을 보고 발악한다라는 이 표현은 대한민국 국회에서 나와서는 안 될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금도를 넘었습니다.
주무장관께서 사퇴해야 된다 이렇게 요구하시는 것에 대해서 지적을 받아들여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의원의 질의를 능멸하고 조롱하는 그런 태도를 보여서 되겠습니까?
그런 의미는 전혀 아닙니다, 의원님.
어떻게 그런 의미가 아닙니까? 제가 몇 번을 느꼈는데.
네. 아니, 정무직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한쪽 주머니에 항상 사표를 들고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사실상 백지 사표를 낸 거와 똑같은 상황입니다.
아니.
이상민 장관의 행보 어떻게 보실까요?
장관의 역할 중에 제일 큰 것이 임무 수행도 있지만은 책임져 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 책임의 문제를 떠나서 이번에 재난관리 TF에 또 단장이 됐어요. 이걸 일반 국민들이 과연 받아들일 수 있는가? 근데 거기에 대해서 임명권자인 대통령은 여하튼 신임을 너무 노골적으로 보여주니까 그것도 국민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불편한 거죠. 저는 뭐 이제 이상민 장관 보고 스스로 알아서 자기의 거취를 정해라 이런 얘기 자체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쭉 해서 이 정부에서 총리까지도 내다보시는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런 사태가 생기면 민심이 이반될 겁니다.
이미 이반됐죠.
이미 우리가 교훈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직전 정부의 조국 장관 건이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그것 때문에 정권 교체가 됐습니다. 똑같은 일이 저는 반복될 수 있다고 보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러지 않기 위해서 정말로 그것과는 다른 행동을 하는 것이 저는 맞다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도 정말 말씀하셨듯이 장관은 책임지는 자리이고 무슨 법적인 책임 이전에 안전의 주무 장관으로서 책임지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대통령의 부담을 덜어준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서 정권 교체가 됐는지를 생각을 해본다면 사실은 그러면 안 되죠.
네, 지금 말씀에 뭐 동의하고요. 사실 저는 윤석열 정부가 이태원 참사가 일어나고 난 이후에 뭐 119 뭐 신고한 내용이라든지 경찰에 신고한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공개했다라고 하는 것도 잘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국가의 배상 책임에 대해서도 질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자라고 한 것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가장 부족한 것이 뭐냐? 라고 한다면 결국 정치적 책임을 져야 할 사람들은 져야 한다. 그리고 이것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오히려 대통령에게 마이너스다. 어차피 져야 하는 거라고 한다면 빨리 책임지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인사권이든 명령권이든 지금 얘기하신 거에 좀 덧붙이자면은 이 행정안전부가 사실 소관하고 있는 두 그 청이 경찰청과 소방청이죠.
네.
근데 책임의 소재를 얘기할 때 지금 이상민 장관이 어쨌든 행안부 장관이 되고 나서 우리가 기억하는 제1번이 경찰국 둔 거 아니겠습니까? 그 행안부 장관의 이른바 사무 조항을 보게 되면은 치안은 사무가 아니에요. 근데 법관 출신인 본인이 치안이 행안부 장관의 소관 사무다라고 강조해서 경찰국을 행안부 안에다가 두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정부조직법 규정에 따라서 행안부 장관이 치안 업무를 직접 수행하지는 않더라도 경찰청의 업무가 과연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지 수시로 확인하고 지휘 감독할 책임과 권한이 있는 것이고, 그러한 업무를 위한 조직을 당연히 행안부 안에 둘 수 있고 오히려 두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근데 최근에 국회에서 나와서 발언할 때 보면은 그 경찰에 대한 지휘권이 있느냐 없느냐, 없다.
장관님이 지금 현재 법으로 경찰 사무를 지휘할 권한이 있습니까?
지금 현행 법령상은 없습니다.
그 경찰에서 장관님에게 직접적으로 그 지휘 보고 라인이 있습니까?
뭐 보고 자체도 받지 못하고 있고요. 어떤 지휘할 수 있는 그런 근거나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장관님은 경찰을 제대로 챙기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다른 부처를 챙기라는 게 아니에요. 경찰을 챙기셔야 되잖아요. 행안부 장관은.
근데 그런 것까지 제가 할 수는 없고요.
지휘 책임 있는 경찰의 업무인데
그거는 경찰청이 별도의 청으로 나가 있는데 그 조직을 하나하나 제가 가서 남의 살림까지 챙길 수는 없지 않습니까?
경찰의 살림이 남의 살림입니까?
네.
행안부의 업무 중에.
그렇죠.
저는 기본적으로 경찰 사무를 자기가 정말 제가 볼 때는 법적으로 맞지 않는 거를 억지로 경찰국을 행안부 안에 과거 내무부 치안본부처럼 가져갔으면은 이번 일에 대해서 뭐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내 책임 소관이다라고 얘기를 해야죠. 근데 지금 이른바 특수본에서 수사 들어가는데 경찰 하위 조직들, 특히 아니 용산 소방서장은 우리가 일반 국민들이 그냥 눈 뜨고 봤을 때 그 현장에서 10시 반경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날 대통령이 올 때까지 밤새서 무전하고 현장 뛰어다니고 그런 사람한테는 책임을 묻잖아요. 근데 그 용산 소방서장이 하는 말이 제가 볼 때는 아주 속이 있는 양반인 것 같아요. 나는 할 바를 다 했지만 나보고 또 책임지라 하면 책임지겠다. 근데 그 얘기를 누가 해야 되는 겁니까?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먼저 해. 사건이 터진 날 늦게 나오든 일찍 나오든 나왔으면은 내가 만약에 행안부 장관이었다면은 사퇴는 기정사실로 해놓고 일을 수습한 이후에 자리를 물러나겠다. 그게 이제까지 모든 장관들이 해왔던 엄명이에요. 아니 세월호 사건 난 다음에 당시 해양수산부 장관이 이주영 전 의원이었는데 이 양반 팽목항에 가서 머리 다 기르고 수염 이렇게 기르고 거의 도인이 되다시피 국민들이 쇼라고 아무도 생각 안 하거든요.
네.
진심이거든요. 근데 이 정부에서는 그 누구도 사퇴에 대한 진심, 책임지겠다는 것에 대한 진심이 없다고 보기 때문에 국민이 화가 나 있는 거죠.
이게 이제 대통령의 말씀이 뭐라 그러냐면 막연하게 책임지고 이런 것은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게 굉장히 위험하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지휘 책임 막연할 수밖에 없어요. 구체적인 책임을 묻잖아요. 그러면 현장의 말단들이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번처럼 다거든요. 왜냐하면 그 법적으로 처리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형사법이다라는 것은 형사처벌이라는 건 뭐냐면 정말 합리적인 의심을 배제할 만한 확실한 물증 같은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이런 걸 남길 수 있는 것은 말단이라는 거예요. 이번 사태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이런 사태가 백주대낮에 사람들이 그저 많이 모였다는 이유만으로 150명이 넘는 사람들이 압살을 할 수 있다는 이 가능성 자체가 우리 머릿속에 들어있지 않았고 이런 사고 예견이 안 돼 있었습니다. 시스템 자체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크라우드 매니지먼트라는 이런 게 아 있구나라고 얘기를 했고 우리나라는 그 전문가도 없어요. 예를 들어서 1제곱미터당 몇 사람이 들어오면 압력이 얼마나 가해지고 이걸 시뮬레이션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사람이 모였을 때 현장에 어떻게 해야 될지 매뉴얼도 없고 보세요. 이 사람들이 보고를 제대로 했든 상황실을 지켰든 아니면 뭐 앰뷸런스를 가지고 어디다 배치를 했든 간에 이거 책임을 묻는데 그게 다 제대로 됐다 한들 사람 살렸겠냐라는 거예요.
네.
라고 한다면 이 책임은 바로 뭐냐면 좀 더 위에서 져야 되는 거예요.
군대에서도 그렇잖아요.
예.
바닥에서 사병이 사고 치게 되면 사단장, 심지어는 군단장까지도 옷을 벗거든요.
예.
그 사람들이 뭔 잘못이 있겠습니까? 바로 그런 사고, 거기에 대한 우리가 지휘 책임을 묻는 건데 지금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말단 잘라내기 식으로 좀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부 정치권에서 보면 이상민 장관을 보호해야 된다는 사람은 친윤, 이상민 장관을 해임하거나 또는 본인이 스스로 사퇴해야 된다고 되는 사람을 비윤으로 칩니다. 저는 그런 분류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이상민 장관이 물러나야 된다는 데는 악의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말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오히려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민심에 따라서 책임질 사람은 책임지는 것이 윤석열 정부를, 대통령을 보호하는 길이고, 그게 바로 국민과 국가에 도움이 되는 길이다. 그렇게 생각해서 주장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 두 가지 전혀 다른 동기를 가지고 단지 주장이 같다는 이유만으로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비윤이다. 저는 이렇게 말하는 거 옳지 않다고 봅니다.
네, 뭐 지금 말씀에 다 동의하고요. 저는 뭐 어쨌든 이렇게 정말 비통한 사건이 발생하고 나면 누군가는 도의적인 책임, 정치적인 책임들을 져야 한다. 그것이 실질적으로 사법적인 책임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고위직이 존재하는 것도 바로 그 때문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국회에서 강선우 의원의 질문이었는데, 장관은 공감이나 수치심을 아느냐?
본인의 직함과 소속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어느 부처의 누구십니까? 모르세요? 본인의 직함과 소속 모르십니까?
알고 있습니다.
말씀해 보세요.
행정안전부 장관입니다.
법적인 책임을 어떻게든 회피하고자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자리에서 가장 큰 책임을 져야 할 고위공직자는 나 혼자 좀 살아보고자 추태를 부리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줄 아셔야 돼요. 부끄럽습니까, 장관님?
의원님 의견에 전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장관님, 인간의 감정이 두 가지가 있어요. 1차 감정이 있고 2차 감정이 있습니다. 공감, 부끄러움, 수치심, 이런 감정들입니다. 이런 감정들은 부모로부터 배우고요. 적절한 상황에서 사회적인 인터랙션을 통해서 길러지는 겁니다. 장관님이 부끄러움을 모르시는 것 같아서, 그동안 보고 배우지 못하신 것 같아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의원님, 그렇게 함부로 말씀을 하시면 아니 됩니다.
지난주 예결위 회의에서 장관은
이것은 결국 장관을 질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모를 질타하는 것이죠. 이런 식의 질문도 저는 굉장히 잘못되었고, 이 매를 때려도 잘 때려야, 정말 훈육의 매를 때려야지 이렇게 정말 죽으라고 미움의 매를 때린다라고 하면 이게 무슨 효과가 있느냐 이런 생각을 하죠.